주님, 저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립니다. 제가 드릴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게 해주소서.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교만을 자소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해 주시옵소서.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로 없기는 주님, 참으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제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옵소서. 아버지께서 가라고 하신 길이라면 목숨을 걸고 갈 수 있도록 깨우쳐 주소서. 확신을 원합니다. 양갈래 길이 있습니다. 수많은 길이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길로 가기를 원하오니 부디 본론 있게 해주시고 들을 게 해주시고 마음에 깨우침 주시고 확신 주시고 믿음 주셔서 분별 주셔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참으로 아버지께서 열어주시는 명확한 길이라면 가겠습니다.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붙잡아 주시옵소서. 인도해 주시옵소서. 인도해 주시옵소서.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모르는 저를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알려주십시오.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